안녕하세요. 역사하는 메시지의 이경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더 사랑해라, 첫사랑을 회복해라, 그런 말 많이 합니다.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라고 설교하고 우리는 그 말씀에 아멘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사랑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예배 드릴 땐 또 은혜 받을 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은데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예수님보다 다른 걸 더 사랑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 이하를 보시면 시몬이라고 하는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집에 식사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몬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죄를 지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 여인은 비싼 향유를 가지고 와서 계속 울면서 예수님의 발을 자기의 머리털로 닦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그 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부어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바리새인 시몬이 기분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자기같이 깨끗하고 거룩한 사람의 집에 죄인인 이 여자가 들어오는 것도 싫었고, 예수님이 선지자라면 이 여자가 얼마나 더러운지를 알고 있을 텐데 그것도 모르고 있나라고 혼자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리새인 시몬의 생각을 읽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시몬에게 깨달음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질문을 하십니다. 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두 사람에게 돈을 빌려주었다. 한 사람에게는 오백만 원을 빌려주었고 한 사람에게는 오십억을 빌려주었다. 그런데 두 사람이 다 빚을 갚을 수가 없으므로 둘 다 탕감하여 주었다. 시몬아, 네가 생각할 때는 빚진 사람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빚을 탕감해 준 사람을 사랑할 것 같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시몬이 당연히 많은 탕감을 받은 사람이 더 사랑할 것 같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시몬아, 네 판단이 옳다. 그러면서 여자를 쳐다보시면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가 이 집에 들어올 때 발 씻은 물도 주지 아니하였는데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고 있다. 너는 내게 입 맞추지 않았는데 이 여자는 내 발에 입 맞추기를 그치지 않고 있다. 너는 내 머리에 감람유도 붓지 않았는데 이 여자는 값비싼 향유를 내 발에 아낌없이 붓고 있다. 그러면서 왜 이 여인이 이렇게 행동하는지를 설명을 해주십니다. 이 여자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비싼 향유도 아끼지 않는 것이다. 그럼 왜 이 여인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지 아느냐? 그녀의 많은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이다. 용서를 많이 받는 사람은 많이 사랑하게 된다. 용서를 적게 받는 사람은 덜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율법을 잘 지키고 의롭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용서를 받는다는 감동이 적은 것입니다. 자기가 죄가 적다고 생각하니 용서에 대한 감사도 적은 것이죠. 이 비유에서 빚을 탕감받은 사람 중에 적게 탕감을 받은 사람입니다. 실제로 자기도 엄청난 죄인이지만 자기는 별로 죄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용서함에 대한 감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대답대로 적게 탕감받는다고 느끼기 때문에 용서하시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여자는 자기가 정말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또 예수님께 많은 죄를 용서받은 것을 자기가 느낀 것입니다. 많은 죄가 용서받은 것을 본인이 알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향유를 가져와서 부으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눈물로 발을 씻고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고 입맞추라고 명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죄를 용서받은 것을 믿고 느끼는 이 여인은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그 사랑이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그 사랑이 발에 입맞추게 했습니다. 그 사랑이 아낌없이 향유를 붓도록 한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을 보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사랑을 하게 되면 율법보다 의무보다 더 많은 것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부모는 자녀들에게 법적 의무교육, 중학교만 교육을 시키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의무교육만 시키면 처벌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부모는 자녀에게 의무교육만 시키지 않습니다. 중학교만 보내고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공부해라 이러지 않습니다. 자기가 안 쓰고 안 먹고 비싼 등록금을 내면서 조금이라도 자녀에게 좋은 교육을 시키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에게 부여된 의무보다도 자연스럽게 더 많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게 되면 아까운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법이라는 것은 그걸로 어겼을 때 벌이 무서워서 행동을 자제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겉에 행동은 절제를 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마음에서부터 변화가 일어나서 겉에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왜 성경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한 용서와 사랑과 무조건적인 용납을 계속해서 말씀하실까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팔 장 십이 절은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실까요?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자꾸 죄 용서함에 대해서 얘기하면 사람들이 안심하고 더 많이 죄를 지을 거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그분의 희생을 통해서 용서를 받고 용서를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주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고 우리를 용서해 주심을 믿음으로 받게 되면 될수록 더 죄를 지으러 가는 것이 아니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가 아낌없이 주를 위해서 나의 인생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감동되고 우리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율법보다 더 많은 봉사와 헌신과 성화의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용서를 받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자신의 삶을 기꺼이 드렸던 것처럼 예수님의 정죄함 없는 용서와 사랑을 우리가 많이 받게 될 때 우리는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신부로 변화되어 갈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더 사랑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설명해 주신 예수님의 정죄함 없는 용서를 믿음으로 많이 받으십시오. 그러면 저절로 여러분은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해 주시고 업로드되는 영상 잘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